Go. Yes. 안녕하세요. 전 복광LED 유기만이라고 합니다. 잠깐 시연 보여드리려고 녹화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 이쪽 이게 노바 시스템 장비고요. 이거는 후이드 장비, 이거는 Colorlight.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는 제가 이 Colorlight 요 Media Player를 사용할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데이터를 업데이트 하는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문자, 이미지, 동영상, 또 문자, 뭐 스크롤 다 됩니다. 그래서 가격 세팅이 됐으면 아래와 같은 장비가 나오고요. 그러면 이 프로그램에 현재 지금 대전 청사에 쓸 프로그램이 이거거든요. 샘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현재 이게 작게 보면 요 전자게시판 화면이 청사 이렇게 페이지가 첫 페이지, 두 페이지, 세 페이지, 네 페이지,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돌아갑니다. 시간별로. 두 번째 페이지는 이런 내용이 들어가고, 또 세 번째 페이지는 뭐 글자, 이미지, 뭐 다 이게 하나, 둘, 셋 여러 가지 넣을 수가 있습니다. 또 네 번째 페이지는 그냥 한 글자와 이미지를 이렇게 한 면에 다 채워서 이렇게 넣었고요. 그럼 제가 아까 궁금해 하시던 동영상 한번 제가 추가해 보겠습니다. 동영상은 추가. 네, 새로운 페이지 나오죠? 이 페이지에다가 그냥 플러스 여러 가지 옵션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. 제가 파일, 제가 동영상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동영상 첫 번째 동영상. 이거는 사이즈가 그 6080 480 사이즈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사이즈를 맞춰서 이걸 해줘야 됩니다. 좀 더 화면 구성을 위해서 이렇게 요 화면을 전체 스크린에 다 넣으려면요, 요걸 클릭하면 됩니다. 클릭하면 전체 화면에 다 들어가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화면은 반드시 그 픽셀 사이즈에 맞춰서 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제대로 보인다고. 또 여기다가 이것만 넣어도 되고, 여기다 이미지를 또 넣어도 돼요. 또 두 번째 영상을 또 넣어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으면 영상을 한 개만 넣어도 되고, 두 개 넣어도 되고, 이렇게 옵션에 맞춰서 하면 됩니다. 사이즈도 조절 가능하고요. 그렇네요. 그럼 이거 요 동영상 제작하실 때 요 게시판의 사이즈, 픽셀을 보고 동영상을 제작하면 뭐 찌그러지거나 길거나 구겨지거나 그런 이미지가 안 나옵니다. 이건 6080, 480 픽셀 사이즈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옵니다. 또 여기다는 넣고 싶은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지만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시계를 넣는다. 시계를 넣어도 되고요. 뭐 싱글 라인 넣어도 되고, 이게 바로 이런 것입니다. 내가 만약에 또 다른 걸 넣는다고 하면 제가 복광 이미지 넣을까요? 예. 이렇게 이미지가 넣게 되면 이미지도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게 됐습니다. 아이고, 이것도 이미지가 깨지게 되네요. 이렇게. 이보다는 글자를 넣어도 되고요. 그럼 이걸 보면 이렇게 이거 이제 어떻게 보이냐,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. 첫 번째 페이지 이렇게 글자 나오고요. 두 번째 페이지 나오고, 첫 번째, 두 번째 페이지를 빼고 다 마지막 페이지 하나만 동영상만 넣어도 됩니다. 시간적으로 이렇게 운영하면 되니까 그 업데이트 하는 건 아주 쉽습니다. 그 업데이트 하는 방법은 이게 쉬우니까 요 내용은 다시 한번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끝난 다음에 여기서 업데이트 뿅 뿅 눌러주면 이 화면 그대로 시스템에 동작하는 겁니다. 현재 제가 청사에 지금 테스팅하고 있기 때문에 청사에 있는 것을 뿌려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업데이트 중이고 바로 이 데이터가 그대로 올라갑니다. 하여튼 저기 장비 쓰는 방법을 잠깐 설명해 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 빼버릴까? 케이블.